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아이엔티 윤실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컴퓨터 관련된 영상은 아니고요. 저희가 컴퓨터뿐만 아니라 저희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뭐 여러가지 뭐 음향 뭐 혹은 뭐 방송 촬영 장비들까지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유튜브를 시작을 하시게 되면서 뭐 가장 많은 고민이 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마이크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 핸드폰 카메라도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핸드폰 카메라로 뭐 촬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나름 어, 고퀄리티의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마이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이 외부 레코더를 이용해 가지고 음성을 녹음을 별도로 해가지고 촬영을 하는 편이기도 하는데, 근데 보통 이런 외부 레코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격 알아보시면은 좀 가격대가 높습니다. 제가 이 레코더 구매할 때만 해도 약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사만 원 정도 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갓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 이러한 레코더도 금액대가 되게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죠. 이제 조금 더 저렴한 가격대에서 어, 웬만큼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음성을 녹음하기 위한 어, 마이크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볼까 합니다. 이런 핀 마이크예요. 핀 마이크고 이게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아이폰에서 사용하는 라이트닝 단자가 있고, 요즘 갤럭시에서 나오는 유에스비-C 타입 단자가 있고, 그 외에 우리 그냥 일반 오디오 잭 삼 점 오 파이 단자 방식의 마이크, 이렇게 세 종류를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어요. 이 핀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인데 이 사만 원짜리 핀 마이크가 생각보다 활용도가 되게 넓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런 핀 마이크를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은 간단하게 제품을 개봉을 하면요. 자, 이렇게 파우치 안에 제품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예, 제품 구성은 되게 심플하죠. 자, 이 파우치를 오픈하면 자, 이렇게 핀 마이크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예, 그 외에는 없어요. 예, 구성이 되게 심플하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예, 어, 라이트닝 단자로 되어 있는 제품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자, 먼저 이게 선 길이가 이제 성인 남성 이제 팔 한번 쭉 피면은 딱 될 정도의 길이에요. 어, 예, 보이시나 모르겠네. 자, 요 정도 길이입니다. 얼추 이 정도 길이면은 한 일 점 팔 미터 그 정도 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뭐 셀카봉을 사용을 해가지고 촬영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크게 부담이 없는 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핸드폰, 이제 저는 아이폰이거든요. 이 라이트닝 단자를 핸드폰에 연결을 해주시고요. 이제 핸드폰에 있는 이 녹음기, 핸드폰에 있는 녹음기 어플을 사용해가지고 녹음을 같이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핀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녹음을 하면 어느 정도 음성 퀄리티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핀마이크를 가지고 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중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즘 뭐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해도 웬만한 퀄리티의 영상은 이제 촬영이 가능하잖아요. 요즘 뭐 유튜브를 시작하는 데 있어 가지고 부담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오디오 부분, 특히 마이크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구매를 하려고 하더라도 금액대가 너무 높고, 또 반대로 이제 좀 낮은 금액대의 제품을 구매하자니 이제 퀄리티적인 부분에서는 매우 신경 쓰이는 부분이죠. 차라리 비싼 거 한 방에 갈까? 이런 생각도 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이 테스트를 하고 있는 이 핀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대의 금액을 가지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또 녹음을 하고 어느 정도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 가지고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간단한 입문용 핀마이크로서는 그래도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저도 궁금하네요. 자, 지금은 이렇게 핀마이크를 착용한 상태에서 어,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별도의 장비가 없어도 아, 이렇게 그냥 이 핀마이크 하나만으로도 이 정도 오디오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사만 원대 핀마이크를 리뷰를 해봤죠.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껴질지는 모르겠어요. 단순히 핸드폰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촬영을 하신다고 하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어, 사용이 가능하실 거고요. 만약에 저처럼 별도의 카메라를 가지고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핸드폰에 있는 녹음기를 이용해서 녹음을 한 후 프리미어 같은 별도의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후작업으로 오디오를 합치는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뭐 무선 마이크 같은 걸 구매를 하시면은 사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훨씬 더 편하겠죠. 훨씬 더 편할 텐데, 아무래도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좀 쓸만한 제품은 좀 십만 원대가 넘어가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아, 좀 괜찮은 제품 구매하려면 거의 한 이십만 원 가량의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확실히 부담 없는 금액이라고 하기에는 어려운 금액이고, 그렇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마이크 부분에서 뭔가 그래도 약간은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오늘 소개해드린 핀 마이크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핀 마이크를 구매하는 링크는요, 고정 댓글에 제가 같이 남겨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매장 주소도 같이 남겨드릴 건데, 어, 이 매장에 직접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약간의 예, 할인 혜택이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